우리도 언젠가 슈퍼밴드가 될 수 있을까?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그런 밴드 말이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헝그리 록밴드 네박자의 메인 드러머 창섭입니다.
어, 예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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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로커는 원래 말로 하지 않습니다. 음악으로 말할 뿐.
아, 오늘은 이게 대본상 질 수 없죠. 아, 이거거든요. 졌습니다. 오늘 사실 등장부터, 아, 아니 등장이 아니고 오늘 샵에서부터 창섭이가 나오는 순간 저는 졌습니다. 그래서 바로 다시 의상실로 들어갔는데 여러분들 창섭이한테 질 수 없습니다 이러고 <laughs> 할 게 없더라고요.
창섭 형 다
아니,
아, 깔끔하게 포기하고 오늘.
했어요.
아니, 창섭 씨.
아, 진짜.
그 죄송한데 <laughs> 국주 누나 같아요.
네. 약간 컨셉이 완전,
국주 누나 잘 지내시죠?
예, 완전,
조만간 이렇게 찾아뵀으면 좋겠어요.
아, 너무 웃기다 진짜.
예. 아,